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고학년 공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부터는 저학년, 고학년 공과가 나눠지니까 여러분 더 집중하고 더 즐겁게 참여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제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승리, 드보라의 이야기. 하나님의 승리, 드보라의 이야기. 말씀 읽어볼게요. 말씀 사사기 오 장 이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러분 첫 번째 질문입니다. 어떤 찬양을 좋아하는지, 왜 그 찬양을 좋아하는지 이야기해 보세요. 아, 제가 좋아하는 찬양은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라는 찬양이에요. 제가 제 딸이 태어날 때부터 그리고 지금까지 이제 세 돌, 이제 우리 나이로는 네 살이지만 만 세 살이 아직 안 됐는데요. 그 될 때까지 지금까지 자기 전에 그리고 잘 재우려고 할 때 이 찬양을 늘 불러줬습니다. 이 가사가 너무 좋았어요. 저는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가사인데요. 여기다가 저는 나의 비전이 되고 이거를 딸 이름을 붙여서 하나님의 꿈이 유나 비전이 되고 이렇게 아이의 이름을 부르면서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늘 불러줬어요. 그래서 저는 그 찬양, 아, 아주 요즘에 제일 좋아하는 찬양이 되었는데 여러분도 좋아하는 찬양이 한 가지는 있어야 돼. 있죠, 여러분? 있을 거라 믿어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찬양 그리고 왜 좋아하는지 댓글을 하나 달면 추천해서 제가 또 추첨해서 선물 하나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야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왕의 군대 장관 시스라가 이끄는 철병거 구백 대와의 전투에서 어떻게 승리를 주셨는지 이야기를 나누고 즐거이 헌신한 여섯 지파를 찾아 아, 이응표 하세요. 자, 오 엑스 오를 표하라는 거죠. 이 가나안 땅에서 가나안 왕과 군대 장관 이 시스라가 이게 이제 아주 얼마나 센 사람이었냐면 이 사람들은 철병거 구백 대를 가졌습니다. 철병거 구백 대 어떤 거냐? 철병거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옆에 보면 강력한 무기 철병거. 여기서 철병거는 장갑차 같다는 거예요. 장갑차. 장갑차가 뭐예요? 장갑차는 총으로 쏴도 뚫리지 않는 아주 두꺼운 그런 방탄이 되는 어떤 탱크는 아닌데 차예요. 근데 거 큰 차인데 거기다가 총도 달아서 탕탕탕 쏘고, 그리고 사람들이 아무리 밖에서 총을 쏴도 맞지 않아요. 다 딱 지켜주니까. 그, 거, 그거 가지고 가서 싸우면은 일반 그냥 사람들을, 사람들이 이길 수 없죠. 그거랑 마찬가지로 이 철병거를 가지고 있었다는 건 지금의 장갑차를 타고 있었던 것과 똑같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아주 무시무시한 철병거 구백 대가 우르르르 몰려오는데 그럼 이제 어떻게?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 드보라 여자 사사 드보라를 불러다가 그리고 군대 장관을 불러다가 아니다, 내가 이기게 해주겠다 이래서 이 기손강 작전을 하나님이 펼치십니다. 여기 기손강이 있죠. 강. 이게 어떤 와디라는 지형이라고 나와. 와디는 뭐냐면 평소에는 그냥 땅이야, 땅. 그냥 이렇게 그냥 땅으로 보여. 그런데 거기에 이제 비가 오면 비가 그냥 우리는 그냥 땅에 비 내리고 말잖아요. 그냥 빗길이 좀 생기거나 빗물이 이렇게 쭉 또로로 가는 길이 생긴 그게 아니야. 비가 오면 폭포처럼 우와 물이 막 내려오는 그런 엄청난, 어 언제 저기에 저런 강이 있었지? 착각할 만큼 아주 무서운 비가 이렇게 길을 만들어내는 그런 지형이에요. 그런데 그 아래쪽에는 평해가지고 이 차들을 주차하기 좋다는 거지. 차, 장갑차들, 이 철병거들을 쫙 세워놓기, 군사들이 딱 모여서 서 있기 좋았던 그런 지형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이제 비가 쫙 쏟아지면서 완전히 군인들이 거기서 물에 빠져가지고 바퀴가 빠져버려가지고 나올 수가 없어서 그 전쟁에서 하나님이 이기시게 해주셨다. 하나님이 비를 내리셨고, 하나님이 이 전쟁의 전략을 짜주셨고, 하나님이 이 백성들을 어, 사랑하셔서 품어주셔서. 그런데 이 말을 듣고 전쟁에 나섰던 지파들이 있다. 어느 지파냐? 납달리, 스불론, 잇사간, 베냐민, 잇사갈, 베냐민, 그리고 에브라임, 므낫세. 이 여섯 지파예요. 납달리, 아, 발음이 잘 안 된다. 납달리, 스불론, 잇사갈, 에브라임, 베냐민, 므낫세. 이 여섯 지파가 있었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이야기 보겠습니다. 약속대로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한 줄 랩을 써보세요. 랩을 써보세요. 승리를 주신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해. 뭐 이런 랩을 한번 써보세요. 저는 랩을 잘 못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적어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이걸 기억하면서 랩을 써보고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드보라 오엑스 퀴즈입니다. 뭐냐면 드보라에 대해서 맞으면 O, 틀리면 X를 여러분 한번 해봅시다. 자, 볼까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사이다. 이거는 O죠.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했다. 이거 뭐예요? 이것도 O. 그리고 랍비돗의 아내이다. O. 그리고 여선지자이다. O. 자, 그리고 바락 장군과 함께 전쟁에 나가지 않았다. X죠. 찬양을 좋아한다. O예요. 그리고 함께 돕고 헌신하는 지파가 있었다. O. 결혼을 하지 않았다? 앞에 누구의 아내라고 나왔는데 그게 O인데 결혼을 하지 않았다? 이거는 틀린 거죠. X. 그리고 백성들을 재판했다. O. 그리고 시스라를 직접 물리쳤다. X죠. 직접 하지 않았어요. 그런, 그런 다음에 자, 요 파란 글자들을 차례대로 넣어볼까요? 드보라는 사, 아, 드, 드보라 사사는 바락 장군을 돕고 헌신하는 백성들을 어, 칭찬했어요. 어, 자, 뭐야? 다시 한번 드보라 사사는 바락 장군을 돕고 헌신했고, 그 다음에 아, 바락 아니야 드보라 사사는 드보라 사사는 바락 장군을 돕고 헌신하는 백성들을 칭찬했어요. 맞네, 맞네. 내가 틀린 줄 알았어요. 자, 그런 다음에 찬양 미로를 풀어보겠습니다. 찬양 미로. 찬양 미로 쫙 보면은 뭐냐? 우리도 드보라처럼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드보라는 드보라와 바락 장군 즐거이 헌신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미래를 미로를 따라가며 어, 네모에는 교회 이름을, 하트에는 친구의 이름을, 세모에는 자신의 이름을 어, 넣어 찬양해요. 네모에는 한소망교회 드림어린이 교회는 앞장서서 이끌고 어, 아, 누구누구 내 친구들을 적어야 되네. 내 친구. 어, 요셉이, 봉진이, 상효는 기꺼이 헌신하니 주를 찬양하여라. 귀를 기울여라. 나 곧 민구가 주를 어, 노래하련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련다. 뭐 이렇게 미로를 쫙 풀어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고학년 공과 우리가 아주 스피디하게 진행해 봤습니다. 우리 친구들 공과 보면서 즐겁게 참여하고 또 달달 말씀도 외우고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첫 번째 이야기, 여러분이 왜 어떤 찬양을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어, 이유와 그리고 찬양 제목을 넣으면 어, 추첨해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